아닌가? 하나 남았나?
하나 있을걸? 아, 없겠다, 없겠다. 없다.
꼭꼭 숨어라.
무조건 올인데.
그니까.
머리 덕샷? 머리끼 덕샷이야? 머리 사운드 있다.
변했어.
머리 사운드 있다.
꼭꼭 숨어라.
머리 콩 맞은 거 없어.
쇼딘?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쓰나?
나 쇼도, 쇼도 걸렸다, 이거.
머리.
쇼딘 다운 라플.
이거 찍어줄게. 쇼딘 하나, 하나, 쇼딘 하나 머리.
푸딘. 머리끼.
아, 그래? 아, 나.
아비.
아, 이거 내가 머리 한번 해봐도 되나?
어.
어, 머리에, 머리에. <clears throat> 내 머리, 머리에서 뭐 못하겠다.
머리를 그냥 먼저 싸워야 될 것 같아.
어, 내가 해줄게.
나 머리 한 적 한 번도 없었어. 야, 뭐,
그니까, 오히려 머리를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정보 전달을 해줄 게 없다. 내가 고정할게.
까비.
아, 미안. 아, 덕샷. 아.
쇼버 칠게, 바로.
아비.
억각 다운이다. 교환 됐다. 폭 많으면 두 개야.
그거?
롱폭 하나 깔게. 하나, 둘, 셋.
아예 안 보였어.
문벽은 있지.
어, 왼벽 있을 것 같아.
억각 안 본다, 얘네.
그다. 그다. 슈, 슈, 패스 몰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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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쇼다 바로, 쇼다 바로, 쇼다 바로.
패스 몰라, 패스 몰라.
나왔다.
나이스. 아, 막아줘서 고마워.
삼 라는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다 따보자.
어, 따보자. 몇 킬 차니, 지금?
지고 있어.
이 킬 지고 있어.
내가 머리 먼저 싸우는 걸로 해볼게, 내가.
외박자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냥 컨사에 갈게. 나이스.
나이스.
약간.
나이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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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직구 하나 깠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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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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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가도 돼, 가도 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흐름 잘 잡았다, 이거.
어.
나이스.
외박, 직, 외박 직구 할게, 한 번 이거.
아, 오케이. 내가 롱폭.
야, 복잡.
아직 쓰레기양이야. 할 때 카운트.
하나, 둘, 셋.
이거 롱폭 막았어, 형. 피반이야.
음.
인포.
머리 버닝 뛰자, 형. 형도 버닝으로 해볼래?
들어가.
응.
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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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답. 저 계속 릴레이 뛰자.
어, 나 뛰라고, 또.
억각 다운. 나이스.
압박다운이야.
아, 근데.
이제, 이제 할 필요 없어, 형. 나 안 가.
정말 앞에, 정말 앞에. 들어가.
나 쇼 땡길게.
왼백. 앞을 붙었다가 뺐어.
나 땡겼어, 형.
인폭 조심해.
음.
꼭꼭 숨어라.
이거 따면 크다. 이거 흐름 잡아가는 거다, 완전.
꼭꼭 숨어라.
덕찬 많이 한다, 지금. 그래서
집중.
점프 점프만 해. 성기 형 뭐 오면은 이거 패스 불킹 하겠다.
음.
박스, 싸.
박스.
꼭꼭 숨어라.
수답, 수답 앞에 자리. 수답 둘이었어.
패스 아니면 스나 원적밖에 없어.
수답 앞에 자리.
꼭꼭 숨어라.
나이스.
왼벽, 왼벽. 수답 붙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짤 해볼래?
오케이.
한 발 쏘고 쇼딘으로 빼는 게 나을. 교환됐어.
나왔어.
나이스.
이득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내가, 내가 고자 할게, 형.
머리 막는 식 할게. 이러면 사 대 삼이라.
바로 오는 거 조심.
일짤. 미안, 미안, 미안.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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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쭉 다운이야?
다운인가?
패스 있어, 패스 있어, 패스 있어.
인터.
이제 몰라.
라플이야, 라플이야.
쇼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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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디.
나이스.
나이스. 아, 미안하다, 이거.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할만하다, 이거.
몇 킬이야?
알겠어요.
킬은 팔. 우리 삼라 따인 채로 연속 오라 다 딴 거야, 지금 이거.
몇 킬째?
할만해. 나 옥상 좀 올려주라. 녹디 깔게. 없다, 이.
일 밀리미터 클?
연락 편지까지 풀.
롱폭대기.
롱포.
오케이.
가자, 이제 가자. 뭐, 그냥 몸 뜰게. 불킹 따라와. 가운데 위, 점프, 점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른쪽에.
나이스.
롱포, 롱포. 컨디, 컨디, 컨디 롱포, 컨디 롱포, 컨디 롱포.
어, 천천히 하면 각삼 안 해도 돼. 포끝이다, 이러면.
왼쪽 안 하네. 아, 와, 와, 왼쪽, 왼쪽에.
화덕다리 라플. 우리 라플 필이야.
왼쪽 아래, 왼쪽.
왜도, 얘 라플도 필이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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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시. 피해, 사시.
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운이야, 천천히.
텔만 써도 돼. 얘네 포끝이야. 아까 롱.
너가 텔 써봐, 너가 텔 써봐.
음.
그리고 형 폭 있고. 녹디 권총이었어.
기다려봐. 쓰리칸 볶아줄게, 이거. 날갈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잘했다.
나이스.
자, 넓게.
나도 열렸습니다.
형, 샤프.
뭐, 쇼다퍼. 이제 글자 밀어줄 준비 해볼래?
카운트 해줘, 이제.
하나, 둘, 셋.
고정 다운. 아, 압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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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록.
야, 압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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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압록, 그대로.
압록, 압록 그대로. 압록, 압록 그대로, 압록 그대로.
패스포, 상관이.
압록 다운이고,
이 대 일, 이 대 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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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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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라폴이야, 쇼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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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따길. 수, 숫자 일이야.
오, 야, 야, 그렇지.
와, 큰일 날 뻔했다.
어.
아, 아니, 헤드라인 생각해서 앉았는데 헤드만 왔어.
어,
잘했어, 잘했어.
백공삼이라 해도 안 잡을 거야.
야, 삼, 삼강 한 명만 더 들어줘봐.
내가 들어줄게, 내가
내가 이렇게,
어.
들어줄게.
아,
야, 옥상 올릴 테니까 녹대 하나만 까줘. 한 명 홀 사운드 내줘, 점프 사운드.
내가 가는 거지?
어, 기량형이니까.
아, 잠깐만. 어, 왜 끼냐? 씨.
맞아.
안 열게.
뭐, 이렇게 끼냐? 좋을 뻔했다.
야, 옆에 없다. 나 폭 맞았어.
어.
응, 해볼게, 그냥.
오히려 좋아. 오히려 살짝 맞은 게 더 좋아, 이거. 형, 이거 삥 까자.
칼, 칼 놓고 까.
하나, 둘, 셋. 하면 정면 집중. 고정 다운이야.
알았어.
쏘다포까지.
소리 사운드.
샤프, 샤프, 샤프.
폭 하나 남았다 이러면 머리 안에 있는 폭 없어. 라폴 혼자 슛.
셔틀, 셔틀. 셔틀이야, 셔틀이야. 샤프 없어.
왼쪽이 다운, 왼쪽이 다운. 라폴 혼자 슛.
중간디, 중간디.
컨디, 컨디.
머리 밀어줄게, 형.
컨디
상관 좀 밀어.
나이스. 얘 슛이었어, 슛이었어.
다운, 컨디 다운.
쓰리깡.
쓰리깡. 근데.
나이스.
자, 나이스.
아, 나이스.
그, 킬 차이 많이 나지?
시원했다잉. 어, 이거 얘,
십일 킬.
아, 아직은 하겠다, 얘네도. 삥 뺄게, 삥 뺄게.
아, 잠깐, 삥 뺄게, 삥 뺄게. 몇 킬 차이 정확히?
십일, 십일.
십일? 꼭 아끼자. 이거 올리는데 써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나오는 거 조심.
니은자도 안 할게, 그러면은, 이거.
외고도 클.
아, 하지 마봐, 이거.
외박자 클.
한 땀 한 땀 열고 올리자, 이거. 나 디포지 주라. 내가 열 개 나와볼래?
어, 내가 올릴게, 이거.
아, 그 실각, 실각. 열 개. 녹대, 녹디에 사오도, 녹대 사오도, 사오도 다운. 녹디도, 녹디도, 녹디도.
꼭 깎게.
빠진 거 몰라. 녹디, 녹디, 녹디. 이제 몰라, 이제 몰라.
둘, 셋. 정면 없어.
쇼점퍼.
아, 쏘아, 쏘아.
나이스, 교환됐다. 정면 하나랑, 잠깐, 실각에 쇼, 초실, 쇼 멀리 있고, 머리 백 샷. 없으면 압록이야. 까비.
까비.
이 킬 잘 먹었다, 이거.
이러면 구 킬, 구 킬?
이러면 올린 거나 마찬가지야.
아, 이러면 삼, 사 킬 하면 이기는 거지?
음. 인구 정도 많이 붙었다, 이거.
그래도 나올라 해. 그냥. 나오는 거죠.
열 조심해봐.
사운드 듣고
야,
뭐.
왼집 같은 것도 하게.
멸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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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망. 샤프 클. 나온 건 없다.
전진폭을 하나 버리긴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깎게.
빨리 조심.
사운드 있었다.
빠진 사운드, 빠진 사운드. 나 기억자 먹어놨어, 일단.
빠지네 다운, 빠지네 다운.
나이스. 기억자 깔아줄게, 기억자 깔아줄게, 얘들아.
어, 어, 어.
하나, 둘, 셋. 또 봐줘.
이러면 머리 버닝에 내가 집중할게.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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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빠졌지? 압록 다운이야.
나이스. 바로, 야, 기랑 붙어봐, 이거. 인체크만 해줘.
어, 깍 봐줄게.
네, 그.
목사 뛸게.
아, 안 걸렸다.
오른쪽, 오른쪽, 나 쓰나 바리샷, 쓰나 바리샷.
쳤다, 쳤다.
자,
중길이야.
오른쪽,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피 사. 닌자로, 닌자로, 닌자로.
나이스.
나이스.